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전력 수업을 맡은 강길희 교수입니다. 오늘 기사든 산업기사든 총 5과목이죠. 물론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기학, 전력, 기기, 회로. 회로에서 여기서 들어가는 게 이제 자동제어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자동제어가 들어가면 이제 기사가 되는 거고, 산업기사는 회로만 들어가고요. 10개씩. 그 다음에 설비. 뭐 이건 뭐 KC라고 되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과목당 20문제씩 나와서, 그죠? 과목당 20문제, 총 5과목, 100문항이 나오죠. 100문항에서 하나에 1점씩 해서 60점 이상부터 합격이 됩니다. 전체 평균이 단, 과락이라고 했어요. 과목당 과락이 있는데, 그래서 과목당 40점 이상 맞아야 돼요. 40점이라는 것은 7개. 그래서 만약에 7개를 맞으면 과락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과목당 몇 개 이상? 8개 이상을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전체 평균 점수가 60점 이상이 되면 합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떤 게 암기 과목이고 어떤 게 수학이고 이런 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략을 잘 짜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나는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하겠다. 사실 수학이 너무 어려우니까 암기 위주로 하겠다라고 하면 사실은 전력하고 설비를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20문제 중에서 16개, 17개를 나왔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반타작하는 거죠. 그래서 뭐 자기학은 10개, 기기는 뭐 10개, 회로를 10개. 그래도 충분히 합격이 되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난 수학이 어려우니까 산숫자 숫자가 들어가면 아주 그냥 머리가 쥐가 나니까 암기가겠다 그러면 전력하고 설비 목숨 거는데, 근데 물론 설비 시간도 제가 또 강의를 하겠지만, 제가 이제 두 과목을 합니다. 하겠지만 만만치 않다는 거. 요즘 법이 바뀌면서 수학은 안 나오지만 외울 게 좀 많아요. 그래도 뭐 수학보다 훨씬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수학을 좀 잘하신 분들은, 나는 수학을 어렸을 때보다 문제 푸는 건데 되게 재밌어 했다. 그런 분들이 더러 있어요. 그런 분들은 사실은 자기학하고 회로예요. 자기학 회로는 보통 이제 산수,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암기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반대예요, 반대. 예, 그래서 이쪽에 점수를 얻고 암기 과목을 점수 좀 덜 받고, 기기는 사실은 이제 이걸 원리 위주거든요.
원리인데 수학도 일부 나오고 암기도 일부 들어가요. 그래서 요걸 이제 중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나는 어떤 과목을 자꾸 하겠다라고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부분 이제 수학을 대부분 이제 어려우신 분이 많기 때문에 어떤 제 과목 자체가 이제 암기 과목이다 보니까 그 대신 암기를 하더라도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알고서 외워야 돼요. 알고서 해야 돼요. 우리 구구단 옛날 1, 4, 2, 4문제 막 무식하게 외웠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원리가 있잖아. 그 원리를 알면 외우기 쉽단 말이에요. 근데 옛날에 무식하게 외웠어. 뭐 못 외우면 막 나머지 공부시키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암기 과목을 제가 두 개 맡았는데 어떻게 한다? 좀 알고서 외우자는 거죠. 알고서. 무조건 외우지 말고. 그러니까 이 과정을 듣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 아, 근데 이제 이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두 가지가 고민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아우, 저는 수학 너무 몰라요. 그리고 하나가 또 있습니다. 저는 암기하기 너무 싫어요. 수학도 모르겠어요. 암기도 안 되겠어요. 그럼 어디다 써먹으라는 얘기죠? 응? 뭘 하자는 얘기입니까? 뭘 하자는 겁니까? 그 대신 난 자격증을 따고 싶어요. 어? 수학도 모르고 암기도 안 되지만 그래도 난 자격증을 따고 싶어. 그런데 또 뭐냐면 이거 한두 달 만에 딸 수 있나요? 와, 미치고 환장하는 겁니다. 최악이죠, 최악. 한두 달 만에 딸 수 있냐? 그러니까 본인은 본인 실력이 얼마인지 몰라. 본인 실력이 알잖아요. 외우기도 싫고 수학하기도 싫고 한두 달 만에 따고. 그러면 여기 오면 안 돼요. 어디 가야 돼? 지산 꼭대기 가서 저기 물 떠놓고 기도드려야 돼. 자기 던져달라고. 어? 하늘에서 툭 던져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전략을 짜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인정을 해야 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수학이다, 암기다 결정하셔야 됩니다. 둘 다 약하면 내가 볼 때는 그거는 의지가 없는 거예요. 의지가 없으면 절대 자격증 딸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또 뭐 어떤 고민이냐? 선생님, 시간이 없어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젊은 친구들은 연애하냐고 시간이 없고 술 먹고, 나이 드신 분들은 회사 때문에 안 잘려고 힘들어. 근데 가만히 보니까 또 이제 평일날은 주중에 같은 경우는 그래도 1강, 2강씩 들어요. 근데 주말에 이게 이제 문제가 돼요. 시간이 없대. 그럼 제가 물어봐요. 여보셔, 주말에 뭐 했습니까? 그러면 첫 번째 주말 토요일 날은 등산을 갔대야. 왜? 몸의 건강을 위해서. 공부하려면 건강해야 돼. 등산 가서 그냥 왔어요? 막걸리 한잔 먹었어요. 아, 그날은 그냥 끝나는 날.
두 번째 뭐가 있습니까? 우리 집안에 행사가 있어서 조카가 결혼식 거기 갔대요. 그러면 세 번째 주말은 뭐 하셨습니까? 라고 했더니 모임했대, 모임. 응? 초등학교 모임을 갔대. 네 번째는 뭐 했습니까? 사모님하고 허벌나게 싸워서 열받아서 술 먹었대요. 이거 봐요. 이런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언제 하냐고, 공부를. 이런 분들은 자격증이 안 온다니까요. 의지가 없는 거예요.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날 최소한은 8시간씩 공부를 해야 돼요. 동영상 일주일 봤던 거를 1.3배에서 1.5배속으로, 그쵸? 리플레이하면서 쭉 빨리빨리 들어야 돼요. 그리고 복습도 하고, 문제도 풀고 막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래서 안 되고, 평일날은 바빠서 안 되고, 근데 자격증을 시작하고 싶다? 그럼 자격증이 절대 내게 안 된다니까요. 애절해야 돼, 애절해. 응? 여러분 사모님하고 우리 저도 유부남이니까 우리 결혼할 때 사모님 와라 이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애절하게 붙었잖아요. 애절하게. 야, 결혼해달라. 어? 대부분 남자가 결혼해달라. 애절하잖아요. 자격증도 마찬가지거든요. 애절해야 돼요. 그래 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갖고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 갖고. 대충 뭐 2시간 듣다가 20분 듣다가 잠깐 나가 담배 피고 5분 듣다가 핸드폰 보다가 3분 듣다가 TV 보다가 야구하네? 야, 기아가 이겨. 야, LG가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자격증 절대 밀도 있게 딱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매일 출퇴근 시간을 이용하고 화장실 밥 먹고 나서 이용하고 자꾸 이렇게 해야 돼요. 퇴근해서 집에 가지 말고 독서실, 지금 뭐 코로나 전국시대니까 못하지만 만약에 이제 여유가 있으면 그래 공원 같은 데 가서 해요. 랜턴 켜고 어? 보면 되잖아요. 공부할 수 방법 많다. 그래서 그렇게 좀 갖고 열정 갖고 하셔야 됩니다. 열정. 그러면 다 따요. 이게 나만 자격증을 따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나 다 딴단 말이에요. 응? 그래서 좀 힘드셔도 알차게 나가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두 가지, 요번에는 약간 동영상이 어떻게 나가냐면, 이제 지금 이제 내용 정리, 모든 과목이 내용 정리는 이렇게 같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가 있어요. 이제 문제풀이가 각 챕터마다 끝나서 문제풀이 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씩 나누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풀이는, 이제 전자칠판을 이용해서 이 강좌 끝나면, 보통 한 강좌 끝나면 문제가 연관성 있는 문제는 바로 이어서 이제 들어가는데, 이 형태가 아니라 전자칠판으로 해서 문제를 붙여버리니까 바로 넘어간다는 거 알아두시고, 연관성이 많이 없다 그러면 쭉 나간 다음에 뒤에 붙이고, 무슨 말 이해 가시죠? 그렇게 가면이 한 명이가 바뀌었네? 그런 이제 문제풀이는 별도로 전자칠판을 이용해서 문제 보면서 푸는 거. 전력과 설비는 크게 관계가 없는데 회로나 자기나 기 같은 경우는 문제를 같이 보면서 푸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전자칠판을 이용해서 하니까 빔 프로젝션도 있어요. 빔사선 있는데 아무래도 어떤 경우가 있냐면 화질이 좀 떨어져요. 또 글씨도 잘 안 보이고 어디는 밝고 어디는 어둡고 그래서 이제 아예 전자칠판을 해서 별도로 촬영을 해서 여기 이쪽 관계된 문제를 합쳐서 강의를 나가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나가고 그다음에 이제 강좌는 될 수 있으면 30분 정도를 할 겁니다. 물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5분씩 이렇게 있을 텐데 30분 정도 넘어가면 피로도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전에는 이제 50분씩 찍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집중이 떨어지니까 30분 정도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5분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강좌 수가 또 늘어나지만 30분씩 들으니까 아마 수업을 들을 때, 온라인 수업을 들을 때 피로도는 상당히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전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OT 했고요. 자, 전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아까도 암기 과목 위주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암기 과목인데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 필기뿐만 아니라 어디도 실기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실기에서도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에 이쪽을 모르면 실기 자격증 딸 수가 없어. 실기도 합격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전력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요. 또 요즘에 이 전력에 대한 필기가 시험에 나온단 말이에요. 필기가 실기로. 그래서 이왕 외우실 때 어차피 제가 아까 전력을 암기 과목이라 그랬죠? 그래서 필기는 4개 중에 다르지만 실기도 우리가 써야 되기 때문에 단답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해를 해놓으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크게 과목별로 나누게 되면, 과목을 갖다가 차트를 나누게 되면 첫 번째 송전선로가 있어요. 송전선로가 있고, 자, 배전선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변전설비가 있는데, 그 다음에 발전설비가 있어요. 이제 발전설비는 그 말대로 전력을 생산하는 거죠. 생산하는 것으로서 수력, 화력, 원자력 이렇게 보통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갑자기 요즘에 조력발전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죠? 한 문제가 골치 아프게. 원래 조력발전 없었거든요. 요즘에 산업기사가 CBT 21년도까지 CBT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22년도부터는 기사든 산업기사 다 CBT를 하기 때문에 겹치는 문제가 있냐 없냐라고 하는데 있어요. 많이 겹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어떤 간에 신재생, 조력발전 같은 것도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가년대는 두 문제밖에 없었는데 요번에 이제 문제를 만들어서 냈어요. 근데 2021년 산업기사의 조력발전이 몇 개가 나왔어요. 물론 이제 문제는 저희가 충분히 복원을 했어요. 선생님들이 시험 보고 나서 이런 유형이 있구나라고 해서 이제 또는 이제 그 수업 들은 친구들한테 얘기 들어서 이렇게 시험 본 친구들한테 들어서 이제 복원을 했는데 그래서 조력발전 문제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는 뭐 그렇게 난이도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문제에서 많이 나오면 세 문제인데 기본적으로 두 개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변전이라는 게 뭐죠? 바꿔주는 거예요. 바꿔주는 거. 전압을 올린다, 내린다, 바꿔주는 거예요. 변할 변자, 전기 전자. 그러니까 전기를 바꿔준다는 거죠. 올렸다 내렸다. 그래서 요거는 또 하나에서 두 문제 정도 나오고요. 배전은 뭐냐면 전기를 나누는 거예요. 왜냐면 전기를 생산을 해서 송전합니다. 송전한 건 보낼 수라는 얘기야. 전기를 보낸다는 얘기야. 어디서? 화력발전소에서 나오자마자 전기를 수용관으로 쫙 보내준단 말이에요. 철탑을 이용하든 이렇게. 그래서 송전이라는 것은 많은 전력을 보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보내준 전력을 우리는 뭐냐면 송전이라고 그래요. 그 송전은 지지불이 뭐냐면 철탑이다. 그러면 철탑. 따라합시다. 철탑. 따라해요. 따라해. 철탑. 철탑이에요. 자, 철탑인데 철탑의 전압은 얼마냐면 765가 있고 345가 있고 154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킬로볼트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전압을 왜 이렇게 높이냐라고 합니다. 이게 전압이라고 하죠. 전압이 높아. 전압이라는 압력이에요. 압력이 높아야 돼. 전압이 높아야 돼. 그래야 물을 멀리까지 보낼 수 있잖아. 펌프도 압력이 높아야 물을 멀리 보내잖아요. 그죠? 펌프의 수압이 전압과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펌프의 압력이 높아야 멀리까지 보낼 수 있듯이 전압도 높아야 전기를 멀리까지 보낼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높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철탑을 거쳐서 인천이든 서울이든 수도권까지 왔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 낮춰야 되겠죠. 전기를 나눠야 돼. 그래서 이거 갖다 우리 뭐냐면 전주죠, 전주. 그래서 전기, 전자, 기둥주자. 그래서 기둥을 세워서 만든다. 그래서 아마 전보산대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보산대를 이용해서 전력을 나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얼마나 22,900원 나누겠다는 겁니다. 일명 그래서 two to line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 아무래도 two to line 같은 경우에는 설비가 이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요것도 3개에서 4개 정도 나오고요. 배전에서. 그 다음에 여기서 많이 나오죠. 송전은 철탑이기 때문에 전기적인 설비 시스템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12개에서 많이 나오면 15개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비중이 가장 높은 게 뭐다? 송전이 가장 비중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배전 쪽, 그 다음에 발전 쪽, 변전 쪽 이렇게 했는데, 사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송전이 제일 비중이 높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송전이 지나간다. 따라합시다. 철탑 765 따라해요. 765, 345, 154 킬로볼트가 된다. 그 다음에 배전은 전압이 얼마 된다? 전부산대인데 22,900 two to line 합시다. Two to line. 멋있죠? Two to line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물론 지금은 이거는 천재 방식이고 옛날에는 옛날에는 이제 22,900이 나오기 전에 전압이 얼마가 있었냐면 60년도, 70년도에는 6.6이 있었고, 그 다음에 22가 있었어요. 옛날 배전은. 아직까지 시험에 나오니까 해준 거고, 송전은 지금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나오기 전에는 뭐가 있었냐면 66이 있었다. 그래서 66도 옛날에, 물론 지금도 있어요, 일부. 저 백령도 갈 때 66을 154로 안 가고 669 가거든요. 그건 일부예요, 일부. 일부. 그래서 이제 66 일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바로 송전과 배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배전을 거쳐서 이제 우리 집에 뭐 전기가 들어오죠? 그걸 우리는 수용가다라고 합니다. 수용가. 수용가. 수용가는 전기를 쓰는 집을 얘기해. 받을 숫자, 쓸 용자, 집가자. 아, 전기를 받아서 쓰는 집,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용가 두 가지가 있어요. 원래 이제 우리 집 같은 게 몇 볼트가 들어오죠? 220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설비가에 가면 1000볼트 이하, 1000볼트 이하를 저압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것을 210 들어온 집을 저압 수용가다라고 합니다. 응? 220 들어오는 거 저압 수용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파트 같은 게 22,900이 들어오죠? 이 아파트 전기실이 있어요. 거기 22,900이 다운돼서 변압기를 거쳐서 이제 쭉 올라오죠. 그런 것을 이제 특고압 수용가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특고압 수용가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22,900을 받는 아파트도 있고요. 빌딩도 있고, 그 다음에 154, 15만 4천을 받는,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아파트가 아니라 154 같은 경우는 큰 제조업 같은 데, 예를 들어서 SK 하이닉스 같은 데, 삼성 이런 데, 예. 그 다음에 3, 4, 5 받는 데도 있습니다. 저기 충남 내 태안에 가면 그 한보철, 옛날에 한보철강이죠? 현대제철. 그게 이제 3, 4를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받는 것을 우리는 특고압 수용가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받는 경우는 이제 보통 154하고 3, 4, 5 받는 수용가는 거의 없고요. 물론 이제 154 받는 데는 한 150, 50군데, 3, 4로 받는 데 한 30군데 이렇게 된다고 그래요. 대한민국에. 대부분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빌딩은 다 2만 주급을 받죠. 그래서 자격증을 딴 사람이, 그죠? 자격증을 딴 사람이 이제 이런 데 가서, 시설 관리하고. 근데 이런 거 갖다가 이제 설계하죠. 왜냐면 22,900이면 154, 3, 4는 뭐예요? 거기에 전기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건물 져야 되죠? 그럼 건물 지려면 설계를 해야 돼. 그 설계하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설계대로 시공을 했는지 감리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또 뭐 해야 돼? 여기에 맞게 시공을 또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 짓고 나면 뭐 해야 돼? 이제 그걸 계속 유지보수해야 되겠죠? 일명 안전관리라고 하죠. 또는 뭐 안전관리 대신 뭐 선임, 또는 뭐 정확히 얘기하면 선임이죠. 안전관리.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자격증을 따서 밥 먹고 사는 데가 이제 이런 데가 되는 거죠. 설계, 감리, 시공, 선임 또는 안전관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뭐 어느 쪽이 좋습니까? 라고 하는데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본인 성격에 맞아야 돼요. 그래서 뭐 자격증을 따면 뭐 취업할 데가 없다는 둥 포화 상태에 갈 데가 꼭 그렇게 비관적이죠. 그러면 전기 밥 먹고 사는 사람은 뭐예요? 엄청 많은데. 그래서 사실은 뭐 시공 분야가 제일 넓죠. 워낙 많습니다. 시공이라는 게 여러분들 수변전 설비도 시공이 있고 옥내 배선도 있고, 그죠? 옥외 배전공도 있고 송전공도 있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계전공사 파트도 있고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PLC 자동제어 파트도 있고, 그래서 워낙 많기 때문에 시공 파트가 이제 가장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공이 끝나고, 그 다음에 선임하는 파트, 시설관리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안전관리자를 얘기하는 거고, 설계 쪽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기술사 영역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사 갖고는 이제 기사나 산업기 따면은 아무래도 자격증을 따고 하면은 이제 1급 설계사가 있고 2급 설계사가 있거든요. 2급 설계사 따고 2년인가 1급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 설계사가 또 있긴 있어야 돼요. 의무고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사 2명을 채용을 해야 되는데, 하지만 최종 날인, 그 설계 도면의 최종 날인은 이제 기술사가 하기 때문에 top rank는 기술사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설계 사무실 다 기사 따고서 가신 분들이 기술사를 따죠. 감리도 마찬가지예요. 감리는 이제 옛날에는 이제 기사나 산업기사, 기능사 같은 경우는 특급 기술사가 있어요. 특급 기술자를 만들어뒀어요. 한 5년 동안. 김대중 정부 때죠. 그 김대중 정부 때 이제 특급 기술자, 기사나 산업기사 문호를 개방해뒀어요. 그래서 완화 정책을 써서 해줘서 그때 당시 기사나 산업기사인 사람들은, 경력인 사람들은 특급 기술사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특급 감리를. 근데 이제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거의 김대중 정부 끝날 때인가, 노무현 정부 때 들어와서 이제 이걸 폐지시켰죠. 뭐 이미 만든 사람 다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특급 기술자 감리는, 특급 감리는 누구냐면 현재 기술사만 있어요. 기술사. 근데 물론 건물의 크기에 따라서 특급 감리냐 고급 감리냐 이렇게 채용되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중급 고급 감리는 건물이 좀 작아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그 특급 감리자고, 빌딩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피스텔 이런 거는 이제 조그만 같은 경우는 이제 중급이나 고급 감리가 채용이 되게 되는데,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참여 일수가 있어요. 감리 일수. 한 달에 20일이면 5일, 8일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급여가 얼마 안 되죠. 왜냐면 하루 일당이 얼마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특급 기술자 같은 경우는 금액도 높고 일주일에 보통 최소한 뭐 15일, 20일 근무하기 때문에 급여가 상당히 높죠. 그런 게 다 책정이 되죠. 하여튼 그래서 이 기술사 감리도 사실은 그래서 현재 따신 분들은 이제 기술사 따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예요. 왜냐면 기사는 아직까지는 기술사 넘어갈 수가 없어요. 전기는. 건축은 돼요. 건축은 이제 넘어가는데 전기는 안 돼요.
그래서 시공이나 이쪽을 많이 가죠, 현재. 이쪽 가서 경력을 쌓은 다음에, 보통 이제 뭐 기술사로 넘어가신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소방시설관리사. 이거 딴 다음에 이제 또 전기 딴 다음에 이제 그 소방을 따죠. 소방기사를 딴 다음에, 소방도 이제 기계 분야, 전기 분야 두 개가 있어요. 이걸 딴 다음에 소방시설 관리사 이쪽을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소방 잘 딴 다음에 기술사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 공부란 건 뭐냐면 꾸준히 해야 돼요. 계속. 한 번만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이제 왜 자격증이 중요하냐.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산업기사를 딴다, 기사를 딴다고 해서 취업의 보장이 쫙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서 오시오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단지 뭐냐면 그 기사든 산업기사를 따게 되면 사람이 터닝 포인트가 돼요. 가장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아 이제 땄으니까 다른 걸 준비해야지. 그래서 소방을 딴다든가 아까 얘기했지만 기술사 공부한다든가 산업기사 따고 6년, 기사 따고 4년이거든요. 기술사가. 그런 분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제자들 중에 기사 딴 지 얼마 안 되는데 기사 따갖고 명 갖고 와요. 설계사면 차렸다고. 그러면서 상당히 이렇게 급여도 괜찮고 창업을 해서 돈도 많이 벌고. 근데 기사나 산업기 따신 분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기사나 산업기 못 따신 분들은 그걸 못 넘어가니까 도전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업기사 따신 분들은 쭉쭉쭉 올라. 자격증 쉽게 딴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변에 보면 자격증을 쉽게 따신 분들은 자격증 여러 개가 돼. 그죠? 뭐 1년 만에 만났는데 2개, 3개 금방 딴단 말이야. 왜? 그게 참 요령도 알게 되고 사람이 공부하는 방법도 알게 되지만 스스로 자신감도 생기는 거예요. 할 수 있다는 의욕도 생기고. 그러니까 쉽게 따는 겁니다. 그래서 자격증을 못 따면 어휴 그래? 좋겠다. 야, 2개, 3개 따. 야, 술이나 먹어라. 술이나 사라. 어휴, 따서 뭐하니? 이런단 말이에요. 없는 분들이 그래요. 운전면허증 있어요? 아, 운전면허증 따서 뭐하니? 그거 운전도 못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 운전면허증 있어야 운전하는 거 아니야. 그 운전면허증이 없는 사람은, 아, 운전면허증 있으면 뭐하니? 그거 운전면허 하는데 없는 사람이 그래요. 근데 다 따잖아요. 지가 떨어진 거고. 그럼 자격증도 뭐냐면 따야 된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은 자격증 필요 없다 이런 얘기 안 해요. 왜? 올라가잖아. 계속 그 위로. 계속. 만족하지 않고. 그래서 제가 오늘 첫날인데 이렇게 좀 길게 얘기하는데요. 결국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잘 이제 캐치를 해서 하셔야 되고, 매일 꾸준하게 주말에도 이용을 해서 강의를 들으셔야 돼요. 이 온라인 강의도 듣고서 한 번이 아니라 주말에 복습도 하고 이러면서 문제 풀면 여러분들 대단히 쉽게 공부할 수 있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첫날인데 제가 이제 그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전기의 희열이라고 있거든요.
전계 희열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저하고 이제 자기학 선생님 두 분이 이제 자기 협력 두 분이 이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이제 자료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검색하면 떠요. 들어가니까 들어가셔서 보면 자료 같은 거 많이 있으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보시고요. 만약에 이제 보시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족하다 그러면 뭐 구독이라든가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고요. 또 구독을 누르면 계속 이제 올라오죠. 가전도 같은 것도 다 찍어서 올려놨으니까 계속 올라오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첫날 이제 이렇게 이제 오리엔테이션 했고요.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제가 여기서 강의 들어가기가 참 애매한 시간이 됐어요. 여기까지 마무리하는데 1분만 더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이니까. 공부는 누가 하는 거다? 내가 하는 거다. 그리고 공부는 의무 교육이 아니에요. 직무 적성 교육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건 내가 노력한 만큼 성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격증을 딴 사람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딴 겁니다. 자격증을 못한 사람은 노력을 안 한 거예요. 잘못하거나 선생을 잘못 만나거나. 이건 선택을 해야 돼요. 이 교육을 듣는데 그냥 나는 건성건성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어차피 이거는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시간 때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하고 싸움이다. 내 노력의 싸움이다. 그래서 주변의 친구들, 술 이런 거 다 등산 잠시 미뤄. 가끔은 갈 수 있어요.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등산 가고 싶다? 갔다 오세요. 아침 일찍. 갔다 오시고 그리고 공부하시면 되잖아. 아니면 공부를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등산 저 북한산 꼭대기 갔다 와요. 등산 아니잖아요. 만약에 여기가 예를 들어서 양재에 사신다. 그 양재에 사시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주말에 공부하시다가 점심 먹고 청계산 갔다 와도 되잖아요. 그 이미 공부 몇 시간 해놨기 때문에 기분 좋게 갔다 오고 막걸리 한잔 먹어도 괜찮아요. 이미 했기 때문에. 발동만 걸리지 말고. 해놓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방법론입니다. 자격증 합격하는 길이에요. 근데 이따 갔다 와서 해야지 미뤄. 자꾸 미뤄. 그리고 가서 어유 공기 좋아? 막걸리 한잔 먹어. 공부 못 하잖아요. 우리 그래서 여태까지 실패한 거 아니에요. 공부 방법을 잘 몰라서. 그거 제시하고 있잖아요. 미리 먼저 하라. 일요일 날 나 아무 데도 안 가. 그럼 뭐 해야 돼? 아침 나서 공부하세요. 그냥 한 4, 2시, 3시까지 6시간 했잖아요. 그리고 1시간 쉬었다가 친구들 만나 간단하게 소주 한잔 먹고 와도 돼요. 공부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해놓고, 공부해놓고 술 먹으면 술 맛도 좋아요. 근데, 그 선생님이 있어요. 강준이라고 선생님이 있는데 공부하라고 했는데, 이거 집에 와서 술 먹고 있는데 이거 하긴 해야 되는데, 술 먹어서 딴 생각이 안 되니까. 그리고 저 버스 타거나 전차 타고, 이거 공부했는데, 술 먹었는데 이게 들어와요? 술 먹었는데 이게 스마트폰이 눈에 들어와요? 평소도 안 들어오는데?
공부하기 싫다니까. 그러니까 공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하여튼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첫날 잔소리 좀 심하게 했는데 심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건 뭐 잔소리라는 게 아니라 만약에 여러분들 마음에 좋은 뜻으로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변에는 내 가족과, 그죠? 나를 바라보는 가족이 있고 내 스스로 내가 내한테 또 보여주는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게 여러분들 결국 자격증에 취득하는 겁니다. 힘내시고 다음 두 번째 시간부터는 정상적인 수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